반갑습니다. 삼월 십팔일 훈장개미 인사드립니다. 에, 오늘은 뭐 오전에 일이 있어가지고 어, 매매를 못해서 어, 방금 이제 들어와서 좀 음, 녹화를 시작했는데요. 어, 우성사료 같은 경우에 이제 어천일 어, 제가 이제 상한이 나온 거 오늘 슈팅 나올 거라고 예상한 거 올렸는데 어, 역시나 이제 정확하게 그 슈팅 자리에서 어, 오늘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슈팅 나왔네요. 저 같은 경우는 이때 좀 일이 있어가지고 넣고 그냥 바로 뺐는데 어쨌든 뭐 정확한 타이밍에서 어, 넣고 이제 좀 뺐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뭐 스윙 종목이라든지 어, 그런 것도 뭐, 어, 제가 이야기 드렸던 미래에셋 같은 경우에 어, 또 일정 눌림 타점에서 해가지고 어, 또 이렇게 다 슈팅이 나오죠. 이렇게 포스코엠도 좀, 어, 슈팅 나왔더라고요. 해보니까 포스코엠도 나오고 현대퓨처 같은 경우는 어, 눌림 자리에서 이제 좀 돌아 나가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어, 당일 주도주 어, 중에서 오늘 이제, 어, 상한 예상되는 종목, 어, 해가지고 지금 뭐 대원화성은 이제 상한 들어갔기 때문에 상관없고, 우리 기술이 지금, 어, 차트가 좋고, 좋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런 차트들은, 어, 상한을, 어, 바로 들어가든지 그게 아니고 미끄러져 내리면 일정 오후에, 어, 눌림 이후에 해서 돌아나가는, 어, 구간이 한 팔 퍼센트 정도, 어, 먹을 수 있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걸로 해서 오늘도, 어, 드시면 됩니다. 차트가 예쁘기 때문에 음, 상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상한 찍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어, 오후에, 어, 돌아서 올라갈 때 좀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뭐 크게 제가 뭐 한 게 없기 때문에, 어, 여기서 좀 마무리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수고하십시오.